대면 예배가 가능한 범위는 이제 가정예배만 남았습니다. 이영훈 목사는 꾸준히 가정예배를 강조하며 가정이 살아야 우리 사회와 국가가 바로 설 수 있음을 강조해왔습니다.
화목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가정에서 늘 찬송 소리가 그치지 않아야 합니다. 가정에서 기도가 회복되어져야 되고 예배가 회복되어져야 합니다. 찬양이 그치지 않는 가정, 늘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가정, 기도가 그치지 않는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.
할렐루야. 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영등포대교구 성도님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안부를 전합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? 이번 추석을 맞이하여 저희 영등포대교구에서는 가정예배 영상 콘테스트를 준비하였습니다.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하는 영상을 찍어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에게 온라인 쿠폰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. 이번 추석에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다시 뵐 수 있는 날이 속히 오길 고대하며 여러분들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